오, 배드엠 오랜만이다. 오, 다 모여서 시작하는 건가? 어? 뭐야? 헐! 설마. 톱구? 오, 소름 돋았어. 오, 소름 돋았어. 힐빌리야? 와마? 오, 갑자기 소름 돋았어. 추운가? 어우씨. 뭐야? 와. 오이씨. 역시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지. 소금물 없네. 어, 다시 오나요? 천천히 합시다잉. 천천히. 잠복근무 채워가면서. 어, 잠복근무 계속 도는데? 후차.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제 어디를 돌려? 여기 있네. 중앙 거 하나 돌려줘야지. 음. 야, 허 벌판이다 여기. 저기 지하실. 어, 여기다 거네? 원감.
원감은 있는 것 같고. 아, 거기서 뺑뺑이 도시면 안 돼요, 선생님. 살리러 간다고? 오, 따봉! 따봉 좋아. 야이, 좀 끌고 가봐. 옳지, 옳지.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팽맹이 잘했다. 야, 진짜 톱구, 톱구 갖고 이거, 씨. 근데 요즘 톱구 하는 사람이 있나? 이게 연습, 이게 실력이 되나? 온다. 오, 오호. 다 끌고 가세요. 아이고. 으이, 으이, 으이. 저쪽 원깡 갈고리구나, 저거. 오케이. 안 돼! <laughs> 안 돼, 이 녀석들아. 정신 안 차려? 아. 야, 얘들아, 정신 차려봐. 뭐야. 오, 나이스. 아이. 야야야야. 오메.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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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안녕하세요. 어? 야야야야야. 아유, 그렇지. 나이스. 야, 똑같아 지면 자존심 상하지. 어, 안 그냐. 지금 토꾸 잘하는 사람도 별로 없을 텐데. 응? 지금, 지금 톱구는 거의 신규 킬러야. 잘하는 사람 숙련도 이슈 난다고, 이거. 어? 어, 늘려, 늘려, 늘려.
잘 버티고 있어요. 그래, 버텨줘야지. 아이고. 어디야? 아, 저기 있구나. 오이씨. 잠깐만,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구하려면 치료 다 하고. 자, 터널링을 하시겠다. 반부줄. 반부줄에 원감에. 자자자자, 반대로 뛰어라잉. 도망쳐. 아이. 너 맞아주면 떨어질 수 있냐? 아, 쫓아오는 거냐? 안 와? 뭐야? 자자자자자. 자, 미끼가 되어라. 아이, 아이, 아, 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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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이씨, 잠깐만. <laughs> 아, 왜 일로 와? 아이. 등잔 밑에 있다가 뜨거워가지고 되었네, 되었어. 얘들아, 발전기 한 개 남았다. 어? 우리 잘할 수 있지. 둘 다 손 났어? 확실히 한 방이 있는 킬러라. 어디 갔어, 애들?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얌마, 발전기 돌리러 가자. 여기 지하에 있는 거 돌렸니? 아이, 다 돌아간 거네. 어, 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구상이? 잠깐만. 너, 아, 나 아까 한번 치료를 했구나. 구상 나와라, 구상. 구상. 구급상자 medikit. 아, 잠깐만. 잠깐 기다려. 열쇠. 오히려 좋아. 이거 게임 이상해지고 있어, 지금.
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게임 이상해지고 있어요, 선생님들. 그래, 사픽 어그로 좋아요. 핫승 구상 버리고 열쇠 챙기고. 어? 이 발전기가 왜 없지? 여기, 여기 밖에도 없네? 야, 이씨, 진짜 이거 게임이 이상해지고 있어요, 선생님들. <laughs> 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우리 톱구한테 이렇게 지면 자존심 상하는 거잖아. 이거 발전기 어딨어, 이거? 맵이 왜 이래, 이거? 안 돼, 이피. 안 돼, 터졌어, 터졌어. 원감 터졌어. 어, 이거 뒤틀림 안, 안 없어지는 거 보니까 이거 밭일도 없는데, 이거. 어? 버텨줄 수 있겠니? 아, 일로 오는데? 오, 내려오는 거 보여. 오, 데바데 갈게. 오, 사픽도 하나 잡았어. 어, 다시 오진 않겠지? 사픽이가 발전기가 났으니까. 평타 좋아요. 데다도 한 번 더 쓰고 어그로 끌 수 있어. 좋아요, 좋아. 대성공. 잠복근무. 조금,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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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오라고, 빨리, 빨리. 아, 바로 드네요. 아, 이거 딱 한 번만 구하러 가보자. 어이씨, 이쪽으로는. 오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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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기까지 걸어가야 돼. 잠깐만, 제발. 오이씨, 봤나? 오이씨. 자, 조금만 기다려봐.
지금 내가 뛰어가면 우리 둘 다 죽는 거야? 알지? 잠깐만, 여기로 싹 넘어가가지고. 오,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오, 오메. 아, 왜 났어? 그래, 일단, 일단 좋아. 아, 안 들리는데요. 여긴 아닌데요. 아, 잠깐만, 침착해. 어? 난 열쇠야. 얘가 문을 닫아도, 어? 갈 때, 어, 내가 따고 나갈 수가 있다고. 침착해. 침착해. 오메. 아, 근데 이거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톱구한테. 아이고, 내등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